안녕하세요. 라쿤잉글리시 테알입니다. 오늘 시간에 우리가 so that 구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So that 사이에 형용사와 부사가 들어가서 너무 형용사 부사해서 that절하다, 뭐뭐뭐 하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배우죠. 그래서 흔히 중학교 2학년 혹은 3학년 내신 때 아주 아주 잘 나오고 이게 형용사 enough to 혹은 too to 구문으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흔히 시중에 수많은 문법책과 우리 선생님들이 너무 뭐뭐뭐 해서 뭐뭐뭐 하다 이런 식으로 원인과 결과로 이렇게 알려주는데 사실은 원어민들이 생각하는 영어 본질적인 의미에서는 그 의미가 아닙니다. 한번 살펴보시죠. 이 부사 so를 옥스포드 사전에 한번 찾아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To such a great degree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것을 우리나라 말로 이렇게 좀 옮겨보면 그러한 정도로 이렇게 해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나오는 문장들을 살펴보면서 정확한 so that 그 의미를 한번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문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Why has it taken so long? 이렇게 나오는데 우리가 so라고 이야기하면 머릿속에 너무 혹은 매우 이렇게 딱 고정되어 있는데 그게 아니라 그렇게까지, 왜 그게 그렇게까지 오래 걸렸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정도까지, 그렇게까지 요거를 꼭 기억해 두세요. 다음 문장도 보겠습니다. That wasn't so bad, wasn't it? 이렇게 이야기하면 자, 너무 나쁘다, 매우 나쁘다 이렇게 생각하시지 마시고 그 정도까지, 그렇게까진 이렇게 해서 그 뉘앙스가 이렇게 부정적인 뉘앙스가 아니라 어느 정도 긍정적인 뉘앙스입니다. 그래서 야, 그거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영화를 볼게요. 야, 그 영화 그렇게까진 나쁘진 않았어. 그치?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so bad 이것을 너무 나쁘다 이렇게 하지 마시고 그렇게까진 나쁘진 않았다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잠깐 뉘앙스가 파악이 되실 겁니다. 이제 사전에 나오는 문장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So that 문장이겠죠. She spoke so quietly that I could hardly hear her. 이렇게 나옵니다. 자, so that이 보이고요. 자, 제가 밑에 해석을 적어놨는데, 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자연스럽게 so가 너무가 아니라 그랬죠. 그 정도로, 그녀는 그 정도로 조용히 말했다. 그러면 듣는 사람이 궁금해요? 안 궁금해요? 얼마나 그 정도로 이야기를 했으면 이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어느 정도로 내가 목소리가, 그녀의 목소리가 잘 안 들릴 정도로 I could hardly Hear her 이렇게 이야기해서 그녀의 목소리가 잘 들리지 않을 정도로, 그 정도로 quietly 조용히 말했다. 이 의미가 정확한 so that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so that 구문을 결론적으로 이야기해 드리면 우리가 중학교 2학년, 중학교 3학년 내신 시험을 볼 때까지만 딱 너무 뭐뭐뭐 해서 뭐뭐뭐 하다 이런 식으로 원인과 결과, that절은 결과를 나타낸다 이렇게만 알고 계시고 이제 고등학교를 넘어가서 이제 성인 영어를 하고 일반적인 영어, 진짜 살아있는 영어를 공부하실 때는 so that 구문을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그 정도로 뭐뭐뭐 했다. 그럼 궁금하죠? 어느 정도, 얼마나? 아, that절 정도로 이렇게 딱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문법적으로는 이 that절을 보충어 역할을 하는 that절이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so that 구문, so 형용사 부사 that절 요 문장이 우리가 흔히 시험용으로만 배워가지고 실제 살아있는 그 영어 뉘앙스를 못 느끼는 이 경우를 살펴보았습니다. 저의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꼭 해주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라쿤잉글리시의 Terry였습니다. Peace.